일상에서 따뜻한 나눔을 실천할 수 있는 자원봉사. 봉사도 중요하지만 다치지 않고 안전하게 활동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나와 주변을 지키고 안전하게 봉사하려면 어떤 수칙들을 유의해야 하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화재, 태풍 등 자연재해가 발생하면 전국의 다양한 봉사자분들이 재해지역으로 모여 피해 복구 작업을 도와주시곤 하는데요. 자연재해가 발생하면 각종 토사물 더미와 진흙, 떠밀려온 쓰레기 때문에 작업 환경이 매우 복잡한 경우가 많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안전한 봉사 환경을 만드는 안전가이드 첫 번째. 안전모, 장갑 등의 보호장구를 항상 착용합니다. 특히 노출된 콘크리트 구조물이 머리 위로 떨어지는 사고가 발생할 수 있으니 안전모는 필수. 작업 환경이 덥더라도 우리 모두의 안전을 위해 안전모는 늘 착용하도록 합시다. 또한 장갑을 착용하면 타박상과 열상 등의 사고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수리, 장비 등 날카로운 작업 도구를 다룰 때는 장갑 착용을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침수 피해가 발생한 곳에 섣불리 들어가지 않도록 합니다. 수해 지역은 아직 정돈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무심코 진입했다가 더 큰 이 차 피해로 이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봉사 전 담당자의 지시와 유의사항을 잘 숙지한 뒤 돌발 행동을 최소화하고 정해진 범위 내에서만 안전하게 봉사하도록 합시다. 세 번째, 물에 떠내려온 흙과 토사물 더미에 넘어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토사물 더미에 휩쓸려 타박상, 골절 등 다양한 피해를 입을 수 있으므로 봉사 중에는 타인과의 대화를 자제하고 복구 작업에만 집중합시다. 네 번째, 탈진 및 일사병에 유의해야 합니다. 재해봉사의 특성상 햇빛이 뜨겁게 내리쬐는 여름에 진행되는 경우가 많으므로 수분 부족으로 인한 탈진과 일사병으로 쓰러질 위험이 있습니다. 활동 중간마다 자신의 상태를 수시로 체크하며 적절한 휴식을 통해 체력을 안배한다면 큰 도움이 되겠죠? 재해봉사를 하다 다쳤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선 흙더미에 발을 헛디뎌 넘어진 경우 골절의 위험이 있을 수 있으므로 자리에서 움직이지 말고 다른 사람의 도움을 기다립니다. 특히 여러 쓰레기와 진흙이 섞인 토사물의 경우 날카롭거나 뾰족한 물체가 섞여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환부에 오염된 토양이 닿으면 파상풍에 감염될 수 있기 때문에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근육 수축, 발열 등의 파상풍 증상이 있는 경우 빠른 시일 내에 내원해 진료를 받도록 합시다. 탈진 및 일사병의 경우에는 수분 보충이 가장 중요합니다. 수시로 물과 이온 음료 등을 꾸준히 섭취해 수분이 부족해지는 것을 방지합시다. 또 더운 열기로 인해 체온이 많이 상승했다면 젖은 수건 등으로 낮춰주는 것이 좋겠죠. 대부분의 가벼운 일사병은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 회복되지만 구토 증상이 느껴진다면 바로 병원에서 치료를 받도록 합시다.
재해 복구 현장에 봉사하러 갔다가 다리가 부러졌는데 수술비가 걱정돼요.
수해복구 봉사 중에 나뭇가지에 찔려 얼굴이 찢어졌는데 성형수술을 해야 한대요. 봉사활동 중에 상해를 입으셨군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원봉사 종합보험이 있잖아요. 자원봉사 종합보험은 일삼육오 브이엠에스 두보를 통해 봉사활동을 진행한 봉사자에게 무료로 제공됩니다. 치료받고 구비서류 지참하고 활동처 담당자에게 접수하면 끝! 예기치 못한 상해, 배상사고 자원봉사 종합보험으로 꼭 지원받으세요. 여기서 잠깐! 봉사활동 전에 일삼육오 브이엠에스 두볼의 자원봉사자로 등록이 되어 있어야 보상이 가능하니 봉사활동 전까지 회원가입은 필수겠죠? 오늘도 우리 사회 구석구석에서 따뜻한 정을 나누고 계신 자원봉사자 여러분, 자원봉사 종합보험과 함께 안전하게 봉사하세요.